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장이 20규빗이요, 그 장이 20규빗이요, 광이 10규빗이에요. 장이 궁창 아래로부터 그물들을 인식하고 구별하게 했고, 궁창 위로부터 그물들을 인식하고 구별하게 해서 궁창이 하늘 뜻에가 닿았어요. 이게 20규빗이에요. 광이 10규빗이에요. 광이 이게 창세기 1장 2절에서 하나님의 신이 자아의 수면을 품고 있는 상태에서 10번의 가라사 바이오멜 엘로힘이 나가면서 법이 할 일이 없는 단계까지 온 게 광이 10규빗이에요. 안식에까지 왔어요. 이걸 광이 10규빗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넓혔다 이거죠, 지금. 예. 이렇게 넓혔다. 이 화살을 가지고 활의 이치를 한바탕쯤 가지고, 이 한바탕쯤이라는 이 문장이 내 사전을 찾아보니까 뭐냐면요. 크게 벌어졌다 이 뜻이에요. 크게 벌어졌다. 예. 크게 벌렸다. 예. 우리 한바탕 신나게 놀아보세요 할 때처럼 크게 벌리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그러면 이 활의 이치를 크게 벌려, 한바탕처럼 크게 벌렸다 이거죠, 지금. 예. 한바탕처럼 이 키데무테누란 단어, 하나님처럼, 하나님 닮은처럼 이렇게 나가는 게 이건데, 이 무지개 활의 이치, 무지개 활의 이치를 한바탕처럼 지금 활의 무지개를 한바탕처럼 그냥 넓게 했다 이거죠. 활의 이치를 한바탕처럼 넓게 했다. 지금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예. 활의 이치를 한바탕처럼 넓게 했다. 그리고 이 노활, 이 그냥 활도 아니고 노활이에요, 노활. 노활. 예, 아주 강하고 강한 이 용과 라일라를 통과하면서 40주 40야의 이 시간과 역경과 고난을 통과하면서 쉽게 이게 좌절하지 않고 쉽게 절망에 빠지지 않는 이 놋이 돼버렸어요. 활도 그냥 활도 아니고 노활이 돼버렸어요. 이 노활을 그냥 크게 벌렸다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 어디나무 떨기에서 이 떨기나무 아래서 떨기나무의 가르침으로부터 무지개를 활의 이치를 한바탕처럼 넓게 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글 성경으로는 이게 뭐라고 번역됐냐면, 가로되 자식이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살 한바탕쯤 가서 마주 앉아보며 방성대곡하니, 이렇게 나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나가요. 이제 예, 볼 수 없다 말함으로, 그 자식이 죽는 안을 볼 수 없다 말함으로 묵상의 나무들 아래로부터 좌정했다. 그리고 방했다. 그녀가 방성했다. 그리고 대곡했다. 이렇게 나가요. 이 대곡이 뭐냐면 이 느헤미야 8장 9절 한번 봐봐요. 느헤미야 8장 9절. 이 느헤미야는 이 바벨론 포로 유수기 때의 선지자예요. 예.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는데, 예. 느헤미야 예, 구약 몇 페이지죠?
737.
737이요? 예. 737. 예. 느헤미야 8장 9절이요. 여기서 이제 이때 이제 그 바벨론 포로기 때 그 애잔함이 서려 있다고요. 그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렇게 나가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 거예요. 지금 이 단계에 들어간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대곡하는 거예요, 지금. 예, 정말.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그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하고. 근데 율법의 말씀을 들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2장 6절. 안개만 땅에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다. 그 창세기 2장 3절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서 올라온단 말이죠. 우리 마음 땅에 올라와가지고 무지를 갖다가 다 적셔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오냐면 감동이란 게 온단 말이죠. 감동. 예, 이 감동. 이 감동이 왜 중요하냐면 사람의 생명체는 감하여 동하는 존재라는 거죠. 이 감동하면서 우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게 2장 3절까지의 이게 안개가 돼서 올라오는 거예요. 안개가 뭐냐면 빼힌내 토브 메오드라고 그래가지고 창세기 1장 31절에까지 도달한 내용이 이 메오드라는 단어에서 안개가 나왔거든요. 이 메오드.
이 메오드라는 단어에서 안개가 나왔다. 이 돌이킨, 무지로부터 돌이킨 것으로부터 할 때 이 돌이키다가 안개예요. 그 창세기 1장 31절에 무지로부터 돌이켜가지고 토부의, 지혜의 토부의 자리에 도달한 거예요. 이걸 안개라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창세기 1장 31절까지의 내용이 안개가 돼가지고 이제 내 마음 땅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갈이 뭐다? 결국은 하갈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여자 하갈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새겨진 66권의 이 서판이 내 마음 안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서 방해가지고 성을 만든 게 대곡이라는 거죠, 바로. 이거 잘 보셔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판에 다 새겨져 있어요. 이게 아까 저기 이권사님이 잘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무슨 생각을 하나님 무슨 이걸 어떻게 떠올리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떠올려졌다고. 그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방해가지고 들어올려지는 거예요. 들어올려졌어요. 이게 나사예요. 이게 지금 나사라고요. 지금 이게 눈이 패눈이 이게 눈이 동화돼서 그렇지 이게 나사예요. 여기 눈, 신, 알렙 해가지고 이게 영어 음가로 나사예요. 나사. SA. 이게 로켓 그 나사예요. 나사 항공우주고 들어 올려지는 거예요. 얘네들은 이걸 정신적으로 안 바라보고 현상적으로 바라보니까 자꾸 로켓 쏘고 이러는 거라고요. 이게 항공우주국의 나사로 나왔단 말이죠. 이게. 이건 이제 그녀라는 인칭대명사고 그녀가 들어 올려지는 거예요. 66권의 하갈이 들어 올려지니까 방하니까 성했다. 이걸 대곡이라고 그런다. 예. 그러니까 방이 성을 일으켜가지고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거란 말이죠, 지금. 이 장면이라고요, 지금 이게. 예. 이거 지금 들어가셨나요? 정확히? 내 안에 있는 66권이 방해가지고 들어올려져가지고 성을 일으켜요. 그리고 이 대곡을 만든다는 거죠. 진짜 감하여 동하는 눈물이 나오는 거라고요, 이게 지금. 예, 이게, 예. 이 묵상의 나무 아래로부터 좌정했단 말이죠. 그 좌정한 목적은 뭐다? 방해가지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66권을 들어올려서 방해가지고 성을 만들고 대곡하기 위해서다. 울기 위해서다. 진정으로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 위해서다. 지면을 적시기 위해다. 지면을 적셨다는 게 내 자아의 지면을 적셔가지고 진정한 감동의 눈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설운도가 뭐 이런 그런 것도 낮은 차원에서의 설운도나 뭐 나훈아가 불러가지고 뭐 여인네의 심파시적인 감정을 애잔하게 울려가지고 나오는 눈물이랑 차원이 달라요. 이거는. 이건 다르다고. 예. 예. 그녀가 들어올려졌다. 66권의 서판이 들어올려졌다 이거죠. 그래서 성했다.
성은 뭐예요?
예. 이 성이 이제
대화 성가요?
성 꼭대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방성, 예, 방성. 예. 아니 성우할 때 그 성우 목소리 방성. 예. 그러니까 이 목소리 성우할 때 성우.
방성대곡했다. 이거 한국 성경으로 방성대곡인데 방이 성을 불러일으켜가지고 대곡을 만드는 거라고요. 바로 이 대곡이 뭐냐면 진정한 눈물이 나는 거죠. 이 진정한 이 눈물이 나는 거죠. 주야로 고급하는 이 눈물이 진정으로 나는 거죠. 7일 동안 곡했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이 감동의 눈물이라는 거죠. 사람의 생명의 특질은 감하여 동하는 거다 이거죠, 바로. 근데 이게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떨기나무 아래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떨기나무 아래. 떨기나무가 뭐냐면 묵상의 나무 아래란 말이죠. 묵상이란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 말씀을 기억으로 들어올릴 때 묵상이라는 거죠. Understand? 그래서 우리가 저기 아까 이권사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내 이걸 들어올려주게 해주십시오 하면 이 기억이 안에서 떠오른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적용받고 나가게 된다는 거죠. 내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적용받게 나가게 되면 안 돼요. 그건 사망이에요, 그거는. 예. 여기서 이제 여기 다시 나갑니다. 가르침으로부터. 이 가르침이 뭐냐 이거죠. 알게 됨으로부터. 이게 뭐냐면 전절에 묵상의 나무 아래, 떨기나무 아래에서 이걸 갖다가 받았단 말이죠. 전절이 뭐예요? 26장 16절에서, 예, 15절에서, 예, 가죽 부대의 물들이 다 했다. 이제 가죽 부대의 물들이 다 한 거는 뭐다? 하나님의 묵상으로 채워지는 그때라 이거죠. 이때가. 예, 가죽 부대의 물들이 다 해야 돼요. 이제 그 묵상의 나무들 아래 두었다. 그 자식을 두었다. 둔 목적은 뭐다? 둔 목적은 뭐다? 자식과 그녀가 좌정하기 위함이다. 어디로부터? 떨기나무 아래 좌정하기 위함이다. 이 떨기나무 아래 이 떨기나무 아래 좌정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 목적이 나가는 거예요. 이제 떨기나무 아래 좌정한다는 이유는 뭐다? 떨기나무 아래 좌정한다는 이유는 뭐다? 확장하기 위해서다. 활의 이치를 크게 벌리기 위해서다. 한바탕쯤. 한바탕이란 거 사전 찾으면 크게 벌리다예요. 예? 선사님? 크게 벌리다예요. 무지개를 한바탕쯤처럼 넓게 확장하기 위해서다. 넓게 확장했다. 넓게 했다. 무지개를 한바탕쯤처럼 넓게 했다. 그 자식이 죽는 한을 볼 수 없다 말함으로 어떻게 되냐면 가르침으로부터 좌정했다. 이제 좌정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들어올려졌다. 그리고 우리가 이 죽지 않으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방을 들어 올려가지고 성해가지고 진정으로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단계까지 들어가야 돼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아까 사람은 살아서 죽어야 된다. 나는 날마다 죽고 날마다 산다. 그 언제까지 나는 날마다 죽고 날마다 살아야 될 거냐 이거죠. 죽는 게 없어져야죠. 점점 갈수록. 내가 살아서 죽는 게 없어져 가야 돼요. 살아갈수록. 직행해버려야 된다고요, 이제는.
참 그게 어렵더라고요, 저도. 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딱 그냥 기억으로 떠올려가지고 그냥 내 생각 후퇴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 몸을 통해서 내보내는 이 직행의 단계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그냥 내 생각이 나갈 때가 많아요. 그냥 욱하는 감정이 나갈 때가 많고 나도 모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행해가지고 내 몸을 통해서 내보낼 수 있다면 나는 방성대곡하는 단계에 들어갈 거예요, 아마. 정말 감동의 눈물을 크게 울리는 단계에, 우는 단계에 들어갈 거다고요, 내가. 이 사람의 생명의 특질이란 게 뭐냐면 감하여 동하는 존재다 이거죠, 바로. 이게 없으면 생명체가 아니에요. 정말 감하여 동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된다고요. 이게 하도 이게 자본주의가 너무 드세고 개인주의가 난무하다 보니까 우리가 감하여 동하는 그 감동, 조그마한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없어져 가요, 점점 갈수록. 정말 이게 정말 권사님이 이렇게 막 도마도 해오시고 막 이러고 이런 모습들이 사실 이게 굉장한 거거든요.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그 어떻게 보면 그 한 존재의 그 혼이 다 음식에 담겨가지고 오는 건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어디서 있어야 되냐면 떨기나무 아래 항상 거해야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조그마한 거에서도 감사하고 방송대고 갈 수 있는 존재가 우리가 되자. 예, 의뢰 당연한 거다. 누가 해주는 건 당연한 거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간다면 정말 이거 안 해줄 수 있는 권리도 있는 거 아니냐, 정말. 예, 정말. 이거 누가 해주면 당연한 거고, 예? 정말 아무런 감동도 안 느낀다면 이게 진짜 뭐 노자 말대로 정말 인간의 만남이란 건 오후감이 있어야 앞으로 전진하는 건데 그게 안 되지 않냐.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조그마한 거에도 감동에 우는 이 지면을 적시는 이 감동의 이 울음이 방송대곡하는 이 삶이 있어야 된다. 정말 이 감동이란 게 감하여 동하는 눈물인데 이게 떨기나무 아래서 이루어질 때, 떨기나무 묵상의 나무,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의 나무 아래 있을 때 이게 가능하다. 예, 거기서부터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이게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들어올려져 가지고 방해가지고 성을 만드는 게 대곡이다 이거죠, 바로. 방이 성을 만드는 게 대곡이다. 방이 큰 소리를 만든다. 그리고 대곡하는 게 진짜 진정한 그 우리 내의 진정한 생명체의 특질 아니냐. 예, 지금 그렇게 가는 거죠. 예, 생명체의 특질이다. 그래서 조그만 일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그 감동할 수 있는, 감동에 대곡할 수 있는 그러한 단계까지 우리가 이 촉이 살아 있어야 된다. 예, 촉이 살아 있어야 된다. 예, 거꾸로 얘기하지만 고려 때 이제 그 보수주의 우파에 이제 이인임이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정도전이가 이제 이 백성을 위한 정책을 자꾸 피니까 이인임이가 정몽주랑 정도전이가 백성을 위한 정책을 피니까 이인임이가 뭐라 그러냐면 백성은 받는 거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받는 자가 권리가 된 집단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거는 물론 이제 이인임이가 이제 잘못 생각하는 거지만 우리가 이걸 성경 안으로 끌어올리면은 누가 조그마한 거 하나를 해주더라도 방송 대고 갈 수 있는 영의 촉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 촉이 죽으면 안 돼요. 그건 생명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조그마한 거 하나를 누가 해주더라도 정말 방송대고 갈 수 있는 그런 떨기나무 아래 그 묵상의 나무들 아래 항상 존재하는 우리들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죠. 조그만 게 큰 거다 이거죠, 제 얘기는. 예. 그래서 항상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방송대고 가는 삶을 살고 활의 이치를 깨달는, 활의 이치를 넓게 했다는 얘기는 뭐다? 결국 방송대고 가는 그 생명체의 특질을 갖춘 거다. 활의 이치를 넓게 한 게 뭐다? 방송대고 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다 이거죠, 내가. 정말 감정이 없고 정말 그 진정한 눈물을 흘릴 수 있을 때 눈물을 흘릴 수 없는 자는 그건 진짜 메마른 자예요, 진짜. 예. 조그마한 거에서도 우리는 방송대고 가는 단계에 들어가자. 그게 활의 이치를 크게 벌리는 겁니다. 활의 이치를 크게 벌려가지고 정말 살아있는 그 마음밭을 갖자. 살아있는 마음밭을 갖자. 예. 그래야지 우리가 간의 역사에서도 정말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서 간다고요. 우리가 천시를 깨닫고 하늘의 뜻을 깨닫고 지리, 땅의 이치를 깨달았다 그래도 인화가 없으면 우리 성공 못해요. 인화가 없으면 우리 성공 못한다고요. 천시를 깨달았어요. 하늘의 이치를 깨닫고 땅의 지리를 깨달았다 그래도 사람과 합리적인 조화를 이끌어가는 그 모습이 없다면 우리 성공 못한다고요. 근데 사람과 합리적인 조화는 어디서 이루어지냐? 방송대고 가는 그 마음밭을 지녔을 때 이루어진다 이거죠. 조그마한 거에서도 감사하고 조그마한 것에도 우리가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의 자세를 갖추면서 가자. 요게 오늘 요 하갈의 요 의미입니다. 예, 다시 한번 끝으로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가로되 자식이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이제 죽는 것이 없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자꾸 자꾸 죽고 사는 역사는 이제 좀 그만하자. 무트살라우는 뭐다? 결국 무트살라우는 뭐냐면 죽어서 펼치는 거거든요, 이게. 무트살라후. 죽어서 펼치는데 이게 없어지고 살라우만 남는다고요, 나중에는. 죽어서 펼치는 거예요. 죽어서 펼치는 게 므두살라후란 말이죠. 펼치는 것이. 이것을 라멕이라고 그랬단 말이죠. 노아의 아버지 라멕, 경험이라고 그랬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죽어서 펼치는 거는 좀 다운시키고 그냥 직행하자. 펼치는 거로 가자, 이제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방성대곡하는 삶을 좀 살아가자, 우리가. 좀 조그만 것에서도 좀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삶으로 살아가자. 예. 그래서 이제 가로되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제 21장 16절 끝으로 가로되 자식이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자식이 살아야 되니까 자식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살을 한바탕쯤 벌려야 돼. 그냥 활의 이치를 깨달아서, 무지개의 이치를 깨달아서. 무지개의 이치란 게 뭐예요? 결국 나를 보고 밖을 나가는 거 아니에요, 결국. 예? 나를 보고 밖을 나가는 그 삶을 넓게 펼쳐가지고 방성대고 가는 생명의 특질을 갖추자. 그래서 가로되 자식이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살을 한바탕쯤 가서 마주 앉아 바라보며 방송대고겠다. 예. 방송대고겠다. 정말. 예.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이 방송대고 가는 마주 앉아라는 표현이 마주가 뭐냐면 묵상의 나무들 아래가 마주예요. 이게 하나님의 묵상의 나무들 아래가 마주고, 대했다가 뭐냐면 앉았다. 거기에 좌정했다. 하나님의 묵상의 뜻 안에 좌정했다를 마주 앉아라고 여기서 한글 성경에서 번역했어요. 마주 앉아 바라보며 방송대고겠다. 마주 앉아 바라보는 목적은 뭐냐면 조그마한 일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생명의 특질을 갖자. 감동할 수 있는 그런 마음밭을 갖자. 의뢰 누가 해주면 당연하다. 그렇게 받는 자가 권리가 되는 마음밭을 가지면 안 된다. 우리가 방송대고 가는 마음밭을 갖자. 오늘 이게 활의 이치예요. 오늘에 떨어지는 활의 이치예요, 이게. 예. 그리고 활을 한바탕쯤 넓게 한 그 목적은 뭐냐면 방송대고 가는 단계까지 우리가 나아가자. 예. 그 단계까지 나아가자. 예. 오늘 요거 끝이고 이제 기도하자고요. 예. 하나하나가 다 요한계시록이에요. 뭐 요한계시록만 요한계시록이 아니에요. 지금 오늘 이렇게 우리가 그 하갈과 그 자식이 들어 올려져서 활의 이치를 깨달은 것을 그 지경을 넓게 하고 저희 생명을 죽어있는 정말 무지에 죽어있는 사울의 정말 학정하에 있었던 그 음부의 학정하에 있었고 무지의 학정하에 있었던 우리의 마음밭을 조그마한 일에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시시각각 느낄 수 있는 그 생명체의 특질, 감하여 동하는 마음밭으로 만들어주고 또 방송되고 가는 이 생명체의 특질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에 감사드리옵나이다. 거룩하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